안녕하십니까. 2025년 국세청 어린이 명의 기자단의 김우진 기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세무교육을 몇 번 받아보셨나요? 최근 거제시에서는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펀펀한 세무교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세금은 국가 및 지방공공단체가 필요한 경비를 위해 국민이나 주민으로부터 강제로 거두어들이는 금전입니다. 세금은 크게 국세와 지방세로 구분되며 국세는 정부에서 걷는 세금을 의미합니다. 반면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에서 걷는 세금으로 지역사회의 발전에 기여합니다. 또한 세금은 직접세와 간접세로 나뉘는데 직접세는 납부자와 부담자가 동일한 세금이며 간접세는 납부자가 부담자와 다른 세금으로 정의됩니다. 세무교육은 미래 정확한 세무활동을 위한 필수적인 교육입니다. 이를 통해 개인과 기업은 세금 절감의 기회를 찾을 수 있으며 이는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 세무교육은 사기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여 납세자들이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결국 이러한 교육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데 필수적이며 건강한 세금 문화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2024년부터 거제에서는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세무교실을 운영했습니다. 2024년 상반기에는 계룡초와 양정초에서 세무교육이 진행되었으며 후반기에는 연초초와 기성초가 참여했습니다. 2025년 상반기에도 삼령초등학교에서 교육이 이어졌으며 25년 하반기에는 수월초가 참여했습니다. 이러한 교육을 통해 어린이들은 세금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부모님들이 내시는 세금이 어떻게 쓰이고 왜 내야 하는지를 알게 되어 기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왼쪽 사진은 2024년 후반기에 진행되었던 기성초등학교의 세무교실 사진이고 오른쪽 사진은 2025년 상반기에 진행된 삼령초등학교의 세무교실 사진입니다. 아이들의 반응이 뜨거운 만큼 교육도 흥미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새돌이와 새순이와 함께 떠나는 지방세 여행은 어린이들이 세무교육을 흥미롭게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된 프로그램입니다. 만화 형식의 교재와 PPT를 활용하여 시각적으로도 재미를 더하며 거제시 홍보 영상을 상영하여 지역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고 수업 중에는 돌발 퀴즈와 상품 제공을 통해 집중도를 향상시켰으며 알기 쉽고 재미있는 참여형 강의로 어린이들의 흥미를 유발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교육 자료와 활동을 통해 어린이들이 세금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을 쌓게 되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대다수의 학생들이 세무교육을 재미있게 받아들였으며 모든 활동들을 두루두루 좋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펀펀한 세무교실의 관계자는 어린이 세무교실이 미래 납세자인 어린이들이 자연스럽게 세금에 대해 배우고 건강한 납세의식을 기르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는 세정 운영을 위해 다양한 교육과 시책을 이어가겠다라고 말하며 세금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최근 거제시에서는 펀펀한 세무교실 말고도 다양한 좋은 세금 소식들이 많았습니다. 2024년 거제시는 지방세 수입이 1,600억 원을 돌파하여 역대급 세수를 확보하였습니다. 이는 재정 건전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로 시민의 세금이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운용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아까까지 소개했듯이 거제시는 공공자금 운용에 대한 책임감을 강조하며 미래 납세자를 키우기 위해 펀펀 어린이 세무교실을 통해 조기 세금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어린이들이 올바른 세금 의식을 갖추는 데 한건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국세청 톡톡 어린이 명예기자단 김우진 기자입니다.